안녕하세요, 싱드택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진룬, 여진 신지드 설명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여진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포식자랑 요즘 난입룬을 많이 들다가 한참 안 들었었는데, 여진룬이 그냥 싸움, 그러니까 그냥 한타 하나, 뭐 교전만 봤을 때는 가장 좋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진룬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정복자보다 더 좋다고 보거든요, 사실은 한타나 이런 단계에서. 근데 이제 라인전에서 조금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일단은 그렇고요. 저는 그러니까 남들이 정복자 쓸 때 저는 그걸 여진으로 대체하는 느낌이에요. 정복자는 좀 공격적이라고 하면 여진은 좀 수비적이고, 둘 다 싸움에 도움이 많이 되고 교전에 도움이 많이 되는 룬이고, 정복자랑 여진이랑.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대신 정복자는 다이브나 이런 거에 죽을 위험이 많고 킬을 딸 수 있는 가능성도 많지만 죽을 위험이 많고, 여진은 안정적이고 좀 안 죽고 다이브도 대처가 잘 되지만 딜이 좀 약하고, 그렇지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진으로도 솔킬 충분히 딸 수 있어요. 정복자로도 안 죽을 수도 있고. 일단 그래서 여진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요즘 2를 먼저 찍고 선push를 안 해요. 신지드가 선push 해봤자 어차피 mana가 딸려가지고 계속 푸시도 못하거든요. 그리고 선push 애매하게 하려다가 막히면은 라인이 이상하게 걸쳐져가지고 어떻게 풀지도 못하는 이상한 라인이 돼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선push가 가능하고 정말 잘 될 것 같을 때는 선push도 좋지만, 저는 요즘 라인을 당기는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라인을 당기면 장점은 적 2렙갱이나 3렙갱에 정글 당하지 않는다. 정글갱에 당하지 않는다. 그리고 라인이 당겨져 있으니까 우리 정글이 갱을 올 확률이 높다. 저희가 라인을 이렇게 밀고 있으면 우리 정글이 아무래도 갱을 잘 안 오거든요. 그렇지만 라인을 잘 당겨놓고 잘 만들어 놨으면 우리 정글이 이쯤 먹었을 때는 한번 가볼까 하면서 슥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할 수가 있죠. 근데 단점은 합류가, 웨이브가 쌓였을 때 합류가 좀 늦을 수 있다는 건데, 그거는 여기서 웨이브를 잘 조절해 주시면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웨이브 프리징을 풀어야겠다 할 때는 신지드는 빨리 라인을 밀 수 있기 때문에 프리징 푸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쨌든 이거 처음에 E를 던지면은 뼈방패랑 여진 때문에 라인도 당겨지고 딜교환도 이득을 보는데, 세트는 좀 틀리네요. 제가 리븐이나 다른 챔프는 괜찮은데 세트는 워낙에 1레벨 세가지고 딜교환 손해를 봤죠. 그래도 라인은 당겨졌어요. 지금 여진룬이 아니었으면 어쩌면 킬각까지 나올 수 있을 정도였는데 뼈방패랑 여진으로 그나마 이 정도 피 단 거죠. 혹시 모를 다이브 때문에 어느 정도 체력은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라인이 당겨졌고,
First Blood.
그래서
파랑팀 더블
세트가 평타를 치려고 할 때 던진 건데 평타가 안 맞고 먼저 던져졌는데, 만약에 평타가 쳐지고 던져졌으면 세트가 타워에 맞아서 딜교환 손해를 봤을 거예요. 자, 이 라인을 만들어 주시는 게 목표예요. 이 라인 딱 여기 걸쳐지는 라인. 그러면 정글이 빨리 갱을 와도 죽지 않는 안전한 라인이고, 우리 정글이 이걸 먹고 빨리 갱을 올 수 있는 라인이고, 라인이 이렇게 걸쳐졌기 때문에 여기에 와드를 박을 여유가 안 생겨요. 세트가 여기다가 와드를 박으려고 하면은 라인을 좀 손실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여유가 잘 안 생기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을 빨리 만들어주는 게 목표인데, 지금은 조금 실수한 건데, 실패한 건데, 그래도 계속 이 라인을 만들어주는 게 목표예요. CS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요 라인을 만들어주면 딱 불편하죠. 세트가 먹기에는 던져져서 타워 맞을 것 같고, 안 먹기에는 대포 좀 아깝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원래 타워 맞았어야 되는데 조금 틀려졌죠. 자, 이제 호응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 먼저 갑니다. 자르반이 왔기 때문에 던지고 떼우고 W 깔고 완벽하죠. 여기까지는. 약간 딜이 모자라서 못 잡았어요. 대신 킨드레드를 잡으면 되죠. 세트는
당신
도망가다가 판테온 올라오는 거 보고 텔로 도망가죠. 점멸도 없고 해서. 그러면 율로 텔을 도망갔으니까 이 라인을 다 손해봐야 되죠.
이 라인 많이 탔죠? 경험치 손해를 많이 봤어요, 세트가. 세트 경험치 3렙 반, 신지드 4렙 조금 넘게, 골드도 좀 앞서고.
제압되었습니다.
이제는 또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일단 그냥 당겨요. 그냥 좀 안전하게. 굳이 저거 미니언 많은데 밀려고 하다가 딜교환 손해봐서 어쩌면 킬 당하면은 저 웨이브 다 놓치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안정적으로. 자, 타워 딜교 한번 해주고, 이거 피해줬으면 좋았는데, 피해줬으면 완벽한 딜교였는데 피하지 못해서 조금 아쉽죠.
학살 중입니다.
어떤 상대한테나 무조건 당기는 건 아니고, 세트, 이렐리아, 잭스, 리븐 뭐 이렇게 평타로 견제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 트린다미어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 아까 그 프리징 라인을 잡아주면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스킬로 대신 견제를 하는 챔프가 한테는 저런 프리징 라인이 좀 오히려 신지드가 괴로운 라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렇게 평타로 견제를 하는 애들은, 평타가 주딜인 애들은 아까 그 라인을 1렙에 만들어주면 굉장히 좋다 정도.
제압되었습니다.
자, 여기 시야 따주기 하나, 둘, 셋. 시야 전부 다 땄죠, 신지드. 라인도 안 보고, 지금 안 미는 이유는 밀면은 라인이 이상하게 애매하게 박히기 때문에 안 미는 거예요. 자, 여기 라인이 도착하죠? 이때 미는 거예요. 그럼 빅 웨이브가 돼서 박혀요. 제가 여러 번 설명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밀어주시면 약간 빅 웨이브가 돼서 박혔죠?
빨강팀 더블 킬.
깔끔하게 박혔죠? 그럼 이 시간 동안에 신지는 여러 가지 할 수 있죠. 자, 여기서 또 푸시, 선push 라인 됐죠? 던지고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주고 다시 돌아가서 밀면서 또 던지고, 일방적인 딜교환이 계속 나오죠.
학살 중입니다.
세트 P 버프 많이 빠졌죠?
학살 중입니다.
일방적인 딜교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서 또 던지고 일방적인 딜교환.
살 중입니다.
세트 상대로는 mana가 부족해서 보통 견제를 많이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많이 던지니까. 또 제가 맷집이 또 괜찮거든요, 세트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좀 mana가 부족해서 호응이 조금 아쉬웠죠.
제압되었습니다.
여기도 딜교환 계속 이득 보지만 mana가 좀 부족하죠 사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도 타워 또 마치고, 세트가 저 피로 집에 안 갈 수 있는 거는 신지드가 mana가 없기 때문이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집 갔다가 내 자르반이 오죠. 집 갔다가 빠른 텔 복귀 던지면서 옆으로 빠져주기.
제압되었습니다.
최대한 궁으로 도망갈까 안 만들어주게. 그래도 신지드가 탱킹하면서 잡아주죠.
전장의 지배자.
보시면 가다가 던지면서 옆으로 빠지기.
제압되었습니다.
최대한 최대한 옆으로 빠지기. 처음부터 옆으로 던져주면 더 좋기도 해요. 그리고 세트나 뭐 이런 평타 기반 챔프들 있잖아요. 그런 챔프들한테 판금장화랑 파수꾼의 갑옷을 먼저 두 개만 딱 올려주시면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예전에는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망각이구를 갔었거든요. 왜냐면 저런 정복자류 챔피언들은 잡힐 듯 말 듯 정복자로 계속 피흡하면서 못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치감을 안 가면. 그래서 망각이구를 꼭 갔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를. 근데 신지드 궁에 치감이 생긴 다음부터는 신지드 궁에 치감이 생긴 다음부터 망각이구를 좀 안 가죠. 가급적이면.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던지고 일교환 또 던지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거의 반피 빠졌죠.
제압되었습니다.
또 던지고 또 던지고 여기 던지고 궁으로 타워에 안 가는 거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잘못해서 여기서 이렇게 던졌다가 여기서 궁 맞고 타워 맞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피 거의 안 달죠? 지금 황금장화에 파수꾼 가보시니까 킬각이어서 한번 해봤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웬만하면 안 죽거든요. 지금 굉장히 tanky하기 때문에. 솔킬
제압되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던져주시면 돼요.
빨강팀
딜교환 계속 이득 봐요.
빨강팀 triple kill.
세트가 선혈 포식자가 나왔는데도 딜교환 이기죠. 저는 코어가 없는데도 딜교환 이겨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방적인 딜교환이 되거든요. 세트는 피 안 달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깨고, 라인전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맞아도 피 안 달고 안 달고 공각 안 주고 뒤로 갈 공각 안 주고 도망갈 공각 안 주고, 이제는 잡으니까 그냥 던져준 거고. 세트 라인전 여기까지 볼게요. 이번엔 잭스랑 라인전 보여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잭스도 평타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견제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라인을 처음에 당겨주시면 굉장히 안정적이 될 수가 있어요. 굳이 선push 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 와드 받고 가주죠. 저는 라인을 당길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당길 거기 때문에 와드가 필요가 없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초반에. 이런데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안전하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당겨 있기 때문에. 그러면 초반에 여기다가 와드를 박아주면 리스래쉬가 라인전 하기 굉장히 편하겠죠. 제가 여기 쓰레쉬 라인전 못 봤는데 한번 볼게요. bottom 라인전. 자, 여기 와드가 있죠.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진 않았네요. 원래는 이제 우리 근접 상대는, 근접 서포터는 여기에 와드 박혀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어쨌든 신지드 라인전 다시 볼게요. 자, 1렙에 2 찍습니다. 던지는 거. 이런 거 먹다가 맞는 거 조심하시고, 조심해서 지금 하나 놓쳤죠? 놓쳐도 괜찮아요. 딜교환 실패하는 것보다. 이런 건 하나 먹어주셔도 돼요. 먹고 던지고, 지금 던진 거예요. 이건 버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먹고 던지고 빼주고. 라인 당겨지죠? 슬슬 슬슬 당겨지죠? 아, 이걸 던졌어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들어오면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뒤쪽으로 던지면은 길게 손해 보거든요. 이거 노린 건데 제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피지컬이 안 돼서, 보면은 이렇게 넘어왔을 때 살짝 뒤로 빼서 타워에 던져주시는 거예요. 원래 오게 지금 미리 유도한 거예요. 여기서 던졌어야 돼요. 피지컬이 안 좋네요. 0. 자, 다이브 될 수도 있으니까 포션 하나만, 부패 하나만 먹어주고. 자, 이제 불편한 라인 만들어졌죠? 너무 쌓이지 않게 살짝씩 밀어주고, 요 라인을 유지해 주려고. 너무 많이 쌓여있어도 안 돼요. 자, 던졌고, 자, 라인을 당겨 놓으니까 갱각이 나오죠. 정글러 키 줬죠? 그리고 라인 당겨 놨었으니까 이제 밀면 되죠. 신지드는 라인 푸시가 빠르기 때문에, 언제든지 킬을 따고 자기가 라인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최대 장점이에요, 신지드. 만약에 말파이트가 이렇게 당기고 있었다, 킬을 땄다. 그러면 정글이 빨리 밀어달라고 부탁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다 못 박아놓고 가겠죠? 그러니까 신지드가 프리징을 하면 좋은 거는, 신지드는 라인을 자유롭게 자기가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프리징 하다가도 언제든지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당겨주면 괜찮습니다. 마나 관리도 잘 되고, 마나 부족해가지고 계속 한 라인, 두 라인, 세 라인 푸시하다 보면 결국 마나가 부족해서 집에 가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집에도 안 가도 되죠, 금방. 어쨌든 이렇게 하다가 그냥 여기서 라인 편하게 먹다가 다이애나 왔을 때 갱호 Q도 빠졌고 방법 없죠. 죽어야죠. 템 사고 이제는 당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던지면은 딜교환 손해보는데 그래도 손해 안 봤네요. 지금은 약간 무리하고 있죠, 신지드가. 그래도 딜교환 이득 보고 있죠. 이건 좀 너무 많이 맞았죠. 원래 여기서 이제 빠져야 되는데 마나가 없는데 지금 너무 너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나댔어요. 원래 이렇게 되면 죽는 거죠. 마나 생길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던지고 피하려고 했는데 지금 마나가 딱 모자랐죠. 원래 WE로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W 마나가 나오는지 정확히 몰랐거든요. 되게 애매했어요 사실. 어쨌든 저렇게 들게 하면 안 돼요. 그래도 괜찮죠? 이제 프리징 하려고 하는데 주부가 와서 풀어주죠. 이거 던졌으면 좋았는데 역킬각 한번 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죠. 여기서 잠깐 있다가 이제 갔을 것 같으니까 이제 시간 남으니까 여기다가 핑와 하나, 여기다가 와드 하나, 시야 잡아주고 돌아와서 꿀열매 먹고 복귀 하면은 이제 라인 먹을 수 있게끔 나와졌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이 프리징을 풀려고 하는데 쉽게 풀리지가 않네요. 잭스가 도약을 쓰면, 잭스가 점프해서 공격을 하면 그때 던지면 돼요. 먼저 던지면 죽을 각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잭스가 점프를 쓰기 전에만 안 던지면 웬만하면 죽지 않거든요. 지금 밀어도 프리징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하는 모습이고요.
이 정도면은 프리징 풀리죠. 이제 갔다 오면, 집에 갔다 오면은 라인 좋게 만들어지죠. 라인 딱 좋게 만들어졌죠. 황금장화 올리고, 이거는 다이애나 근처에 있어서 하는 거죠. 라인이 조금 아깝긴 한데 다 버리진 않았으니까 괜찮죠.
파랑팀 더블 킬.
황금장화에서 사는 거죠. 라인을 조금 버렸어도 뭐 킬 먹었으니까.
파랑팀 더블 킬.
자, 위험해서 잠깐 가는 척 해주다가 더 오래 있을 것 같지 않으니까 라인 밀기 하는데, 여기서 교전 일어나니까 한번 또 가지고 라인 상황 정리됐네요. 이거 먹는 거 좀 도와주고 집 가기. 자, 아까 말했듯이 황금장화랑 파수꾼의 갑옷 평타 기반 챔프한테 좋아요. 웬만한 AD 챔프한테 좋아요. 잭스는 마법 데미지가 섞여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여진 뼈방패 뭐 이런 거에서 안 아프죠. 그게 좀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효율 괜찮아요. 어쨌든 평타를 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자, 이거 살살 밀어주고 이번에 overfarming 각 나오죠. 잭스도 AD고 그브도 AD인데 신지드가 황금장화랑 파수꾼의 갑옷까지 나왔죠. 궁까지 있고요. 웬만하면 안 죽는다는 소리예요. 자신있게 overfarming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서 그브 여기 있는 거 보였죠? 시야에 여기 있는 거 알고도 간 거예요. 모르고 간 게 아니라 알아도 난 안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거죠. 자, 이 던지지 말고요. 보통 때면은 대포 미니언에 던졌을 텐데 지금 그브 있는 거 아니까 궁 쓰고 대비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다 먹어주고 궁 썼으니까 어차피 신지드 그브랑 잭스한테 거의 안 죽어요.
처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궁 키고 지금 아이템이 완전히 틀리죠?
더블 킬.
저것도 제가 먹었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골렘도 제가 먹었죠?
칠살 중입니다.
아, 여기서 아쉽게 죽긴 했지만 돈 많이 벌었죠?
파랑 더블 킬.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파수꾼의 갑옷까지만 올리고 라일라이 준비. 란두인까지 먼저 올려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러면 이제 딜이 너무 초반에 너무 많이 부족하죠. 그렇게 가면
파랑팀
요렇게 두 개만 가셔도 웬만큼 그게 다 되거든요. 탱킹 어느 정도. 그리고 거인의 허리띠도 있고 해서 가급적이면 요거 두 개 다음에 라일라이 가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완성 안 시키고 란두인은 맨 나중에. 란두인도 액티브 효과가 슬로우가 있는데 신지드가 라일라이를 가면 굳이 그 액티브 효과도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냥 평타 데미지 조금 덜 맞게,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면 가성비 너무 좋죠. 가격대 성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계속 점프 쓰면 던지려고, 점프 썼으니까 던져주고, 던지는데 이번엔 먼저 던졌죠. 좀 자신감이 있어서 먼저 한번 썼죠. 웬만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템이 잘 나와서 한번 해본 거예요. 근데 뭐 잭스도 심파자가 나와가지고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잭스 텔 쓰고 점프 썼으니까 던져주고,
전장의 지배자
점프 쓰면 던져주고. 여기 이제 애들이 뭉치기 시작했죠. 너무 상황이 불리하니까 적팀이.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라일라이 뽑아주시고 황금장화, 파수꾼의 갑옷, 라일라이. 우리 팀 있으니까 킬 좀 따보려고 던지려다가 지금 오는 거 먼저 잡아보겠다 해서 일단은 잠깐 대기했어요. 이렐리아 먼저 잡으려고 오는 거. 잭스보다 이렐 잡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엔 잭스. 자, 저 반대로 던져주시고 W 깔려서 잭스 아무것도 못하죠. 슬로우도 묻혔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파랑팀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여진을 드니까 지금 탱킹이 꽤 괜찮죠. 옛날에 제가 여진으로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여진에 대해서 좀 보시고 싶으면 그런 영상 보시면 되실 거예요. 게임은 많이 터졌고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국 저희가 이겼죠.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크게 이제 더 이상 보실 거 없고요. 여기까지 여진 신지드 어떻게 라인전 하는지 오랜만에 영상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